안녕하세요. 벨무비입니다. 여러분의 청소년 시절은 어땠나요? 어딘가 어색하고 때론 혼란스럽지만 사랑이라는 감정 하나만큼은 누구보다 뜨겁고 진심이었던 그 시절. 그리고 그 사랑이 남들과 조금 달랐다면 그 감정은 더 조심스럽고도 복잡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그런 설렘과 아픔, 그리고 용기를 담은 하이틴 BL 영화 6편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서툴지만 진심이었던, 투명했던 그 감정들을 다시 한번 떠올릴 준비 되셨나요? 그럼 시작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Das bin ich.
첫 번째 영화는 Center of My World입니다.
Und das hier ist meine Familie. Glass, meine Mom und meine Sis Diane. Und das sind andere Familien, die ihre Leben an die sich Glass unter gar keinen Umständen anpassen will.
주인공 필은 17세 소년으로 쌍둥이 여동생 다이앤과 어머니 글래스와 함께 큰 저택에서 살고 있습니다.
Was ist denn mit der los?
필의 가족은 평범하지 않고 동네 사람들과도 거리를 두고 살아갑니다. 여름 방학 후 필은 다시 학교로 돌아가고 그곳에서 새로 전학 온 소년 니콜라스를 만나게 됩니다. 니콜라스는 매력적이고 자유로운 분위기의 인물로 필은 그에게 빠져들게 되고 둘은 연애를 시작하죠. 한편 필은 가정 내 갈등과도 마주하게 되는데요. 쌍둥이 여동생 다이앤과의 소원한 관계와 엄마의 불안정한 모습들은 필에게 더 혼란을 주게 됩니다. 필은 니콜라스를 통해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지만 그와의 관계 또한 단순한 로맨스로만 끝나지 않고 복잡한 감정과 진실, 성장의 과정을 겪게 됩니다. 청소년기의 자아찾기와 감정의 복잡성을 섬세하게 다루고 있는 영화인데요. 세상의 중심이라는 제목과 같이 타인이 아닌 자신의 자립과 정체성 확립의 중요성을 나타내는 작품입니다. 두 번째 영화는 히든 키세스입니다.
Changer de lycée en cours d'année, c'est pas facile, mais bon, ça commence bien.
16살 소년 네이선은 새로운 학교로 전학을 오게 됩니다.
Tu fais quoi?
어느 날 파티에서 만나 수줍은 소년과 키스를 나누지만 그 장면이 누군가에 몰래 촬영당하고 학교 SNS에 퍼지면서 아우팅을 당하게 됩니다.
Attends, attends, reviens.
곧바로 학교에서 네이선은 집단 괴롭힘과 차별에 시달리게 되고 아버지도 그의 성 정체성을 받아들이지 못한 채 갈등을 겪게 됩니다.
Dis-moi, la mère de Chloé m'a montré une photo de la fête, là, sur le blog de sa fille.
한편 키스의 상대였던 루이는 겉으로는 여자친구가 있고 평범한 척하지만 사실은 자신의 정체성을 숨긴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La photo, là, où t'embrasses un garçon. Garde tes distances. Pourquoi tu dis pas qui est l'autre garçon?
루이는 네이선을 외면하고 네이선은 혼자 고립되어 상처받습니다.
Personne sait qui est. Je veux pas en parler, je veux pas le dire. Parce que je suis amoureux. Je pensais pas que je pourrais ça comme ça.
그러던 중 네이선을 도와주는 몇몇 어른들과 친구들이 등장하고 루이 역시 자신만의 방식으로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Je pensais que j'étais ouvert, franchement. Accusé, avoué, on dirait que vous parlez d'un crime. Je suis pas comme toi, moi.
Ce baiser, c'était juste pour
이 영화의 제목처럼 숨겨진 키스는 단순한 사랑의 표현이 아니라 사회가 강요한 침묵과 두려움, 그리고 감정의 억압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은밀한 키스 또한 자신을 발견하고 인정하려는 용기의 시작점은 아닐까요?
Hey, is Emily coming to the party? Yeah, I think so.
세 번째 영화는 헨리 갬블스 벌스데이 파티입니다. 헨리는 보수적인 기독교 가정에서 자란 17살 소년입니다. 아버지는 목사, 어머니는 헌신적인 신앙인이며 헨리 자신도 교회 청소년 모임을 이끄는 믿음이 깊은 청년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헨리에게는 감추고 있는 비밀이 있는데요. 그는 자신이 동성에게 끌린다는 사실을 숨긴 채 내면의 갈등과 수치심 속에 살고 있죠. 헨리의 수영장 생일 파티에서 가족, 친구, 교회 사람들 등 다양한 인물들이 한자리에 모이고 겉으로는 즐거워 보이지만 각자 자신만의 고민과 비밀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티가 진행되며 헨리는 점점 감정적으로 압박을 받게 되고 신앙, 가족, 성 정체성 사이에서 균열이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헨리는 스스로를 받아들이고 억압된 감정과 마주하게 됩니다. 영화는 명확한 해답을 보여주기보다는 헨리가 자신을 인정하려는 첫걸음을 내디디면서 끝이 납니다. 네 번째 영화는 Being 17입니다. 데미안은 프랑스 시골 마을의 고등학생으로 엄마는 의사, 아버지는 군인입니다. 학교에서 토마스와 끝없이 충돌하는데요. 둘은 이유 없이 자주 싸우고 공격적인 분위기가 흐르지만 어딘가 모르게 서로에게 신경을 쓰는 모습도 보이죠. 어느 날 데미안의 엄마는 토마스의 어머니가 몸이 좋지 않다는 걸 알게 되고 토마스를 집으로 데려와 함께 살게 됩니다. 두 소년은 억지로 함께 지내며 서로를 자주 마주하게 되고 갈등은 오히려 강렬한 감정으로 변해갑니다. 둘 사이에는 점점 섬세한 긴장과 친밀감이 쌓이는데요. 토마스도 혼란과 거부를 넘어서 감정을 직면하게 됩니다. 결국 두 소년이 서로에게 다가가고 성장하고 사랑을 깨달아가는 여정을 그린 영화입니다. 누군가에게 마음을 표현하기가 쉽지는 않죠. 그 마음의 표현이 때로는 잘못 표현될 때도 있고요. 결국 그것 또한 사랑 아닐까요? 다섯 번째 영화는 노스시 텍사스입니다.
핌은 벨기에 북부 해안가 작은 마을에 사는 내성적인 소년입니다. 트럼펫을 불며 그림을 그리고 주변으로부터 고립된 채 어머니와 단둘이 살아가는데요. 어머니는 핌에게 무관심하고 연애와 외부 생활에 더 집중하죠. 핌은 옆집 소년인 진호를 몰래 짝사랑하고 있는데요.
Slapen buiten in de duin.
진호는 쾌활하고 자유로운 성격이며 두 사람은 친구처럼 지내지만 핌은 그 이상으로 감정을 품고 있죠.
Zeg, jongen, ga je weer heel de avond zitten tekenen?
두 사람은 어릴 때부터 친한 친구로 지냈는데요.
Normale jongens van jouw leeftijd gaan met vrienden uit.
어느 날 밤 진호는 핌과 육체적인 관계를 하게 됩니다. 핌은 희망에 차지만 진호는 그 감정에 대해 말을 아끼고 점점 멀리합니다. 진호는 결국 여자친구를 사귀고 핌은 상처를 입고 진호에 대한 감정을 떨쳐내지 못한 채 방황합니다. 그 와중에 핌의 어머니는 남자를 따라 집을 떠나고 핌은 옆집 진호의 집에서 지내게 됩니다.
Mens moet keuzes maken.
시간이 흐른 뒤 비가 오는 어느 날 떠났던 진호가 다시 돌아오고 둘은 서로의 감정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 영화는 지오그래피 클럽입니다.
You're nervous, I can tell.
주인공 러셀은 잘생기고 조용한 고등학생입니다. 그는 자신의 성 정체성의 혼란을 느끼며 이를 아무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채 일상 속에서
What's wrong?
Yeah, I know, but she's too clingy.
방황하는데요. 러셀은 풋볼팀의 인기 스타 케빈과 비밀스러운 관계를 맺게 됩니다.
And everyone at school thinks that we had sex. We got a nickname for you, son.
둘은 서로에게 끌리지만 케빈은 자신의 성 정체성을 철저히 감추고 있고 러셀 또한 친구들 사이에서 이중 생활을 이어갑니다.
Flash. That was incredible. Thanks.
그러던 중 러셀은 자신처럼 정체성에 고민하는 몇몇 친구들과 함께 지오그래피 클럽이라는 가짜 이름의 비밀 모임을 만들게 되는데요.
I have a dad that is pressuring me into going to Yale and living the same life that he did. I don't want to be gay. I just want to be normal.
이 모임은 성소수자 학생들의 안전지대이자 유일한 피난처였죠.
We get to be ourselves here. Shouldn't we let other kids have that same thing?
하지만 러셀은 친구들과의 우정, 케빈과의 애매한 관계, 그리고 커밍아웃에 대한 두려움 사이에서 갈등하게 되고 결국 중요한 결단을 내리는데요.
This isn't a for gay teens. I mean, I did tell her that I was 80-20 yesterday.
You go in there, everyone will know.
자신의 정체성을 숨기지 않기로 결심하고 정직하게 살아가기로 선택합니다. 모임은 점점 알려지고 러셀의 용기는 주변 친구들에게도 영향을 주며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순수하고 혼란스러웠던 그 시절, 하이틴 BL 영화 6편 어떠셨나요? 누구나 첫사랑은 특별하고 그 감정이 어떤 형태든 그건 분명히 진짜였을 겁니다. 그 시절 우리는 참 많이 흔들렸지만 결국 우리 모두 사랑을 배워가고 있었던 건 아니었을까요? 오늘 소개한 영화들이 여러분의 하이틴 시절을 생각나게 했는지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벨무비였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추천 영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